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노인요양 삼육오 티비입니다. 오늘 다룰 내용은요, 표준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입니다. 오랫동안 이제 십사 년 가까이 이 용어를 쓰고 있다가 이천이십일 년 이제 유월 말쯤에 아마 명칭이 바뀝니다. 표준 대신 개인으로 바뀌죠. 그래서 개인 장기요양 이용계획서 이렇게 바뀝니다. 들어보셨습니까? 그리고 이 서류가 어떤 용도로 쓰이는지 알고 계십니까? 처음에 이 서류를 받아봤을 때는 이게 뭔가 뭐가 복잡하게 많이 있는데 마땅히 어떻게 써야 되는지를 잘 모르니까 한쪽에 그냥 잡아가 놨다가 나중에 어르신들과 이제 서비스 계약을 맺을 때, 예, 그때만 쓰는가 보다 단순하게 생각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이 서류는 정말 중요합니다. 오늘은, 어, 이 이용계획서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우선 이제 어르신들이 등급을 받고 나면 건강보험공단에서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세 가지 서류를 집으로 보내줍니다. 첫째, 장기요양 인정서. 이건 아주 단순하게 생겼죠. 단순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아마 이것이 될 겁니다. 장기요양급여 종류 및 내용. 여기에 시설급여로 나와 있느냐, 재가급여로 나와 있느냐, 이게 중요합니다. 만약에 재가급여로 이렇게 이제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이 어르신이 요양원에 입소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바꿔야 된다고 했죠. 어떻게 해야 되죠? 처음부터 다시 신청서를 제출하시고 다시 검사를 받으셔야 됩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 어, 재가 대상 시설 대상자로 바꾸는, 전환하는 방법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복지연구 급여 확인서는 이것은 이제 시설 쪽은 해당이 없고요. 재가 쪽, 재가 쪽 그 대상자들만 해당이 됩니다. 그럼 이제 오늘 살펴보게 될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 보다시피 내용이 좀 많죠. 근데 이게 다 중요해요. 엄청 중요합니다. 하나씩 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 이게 뭐냐? 장기요양 등급을 받은 노인이 개별 상태에 맞게 적절히 서비스를 받을 수 있도록 도움이 필요한 내용, 이용 가능한 급여 종류, 본인 부담금 등 장기요양 서비스 이용 시 필요한 내용이 기재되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이 서류를 이용자들, 그러니까 이제 뭐 보호자, 또 뭐 수급자는 말할 것도 없죠. 그분들은 봐서 잘 몰라요. 솔직히 장기요양기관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어, 이 서류가 어떤 용도인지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이 서류에 이제 들어가는 내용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이용 가능 한도액, 본인 부담률, 두 번째 급여 종류 횟수, 세 번째 급여 이용에 드는 비용, 본인 부담금을 말씀드리는 것이죠. 네 번째 수급자의 주요 기능 상태, 다섯 번째 장기요양 필요 내용, 목표, 유의사항, 예, 이런 것들입니다. 자, 이 과연 이런 다섯 가지 종류가 써져 있는 이 서류가 어디에 쓰이는 것일까요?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가 바탕이 돼서 이걸 토대로 뭘 해야 되느냐? 장기 요양급여 계획을 수립하셔야 됩니다. 이것은 아예 법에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시설 쪽이든 재가 쪽이든 수급자가 생겼지 않습니까? 그러면 급여 계약을 맺죠. 서비스 계약을 맺, 맺습니다. 그럼 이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죠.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제공하기 전에 해당 어르신의 상태를 보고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이 어르신을 어떤 식으로 서비스를 줄 것인지에 대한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됩니다. 이것은 법이 나와 있어요. 무조건 하셔야 돼요. 그런데 대략 보시면 이런 내용들이거든요. 수급자 특성, 신체 건강, 심리정서, 사회관계, 인지기능, 단기 목표, 장기 목표, 욕구 영역, 신체, 인지, 사회적 관계. 자, 이런 것들을 바탕으로 앞으로 어떻게 서비스를 제공할 것인지 여기 나왔죠. 산책하기를 주 일 회, 일상생활 훈련을 주 사 회, 인지 훈련을 몇 번 이렇게 하겠다 라고 하는 계획을 수립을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도대체 뭘 보고 뭘 알고 이런 계획을 수립하겠느냐. 일단은 이 대상 어르신에게 아직 서비스를 본격적으로 제공하기 전 단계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에 대해서 잘 몰라요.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첫째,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를 보면은 이 어르신에 대해서 이미 건강보험공단에서 기본적인 내용들 상세하게 상세하게 파악을 해놨습니다. 그럼 그걸 토대로 이 계획을 수립하기가 좋겠죠. 또 하나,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만은 일일이 또 그 사정을 해야 됩니다. 예. 바로 요, 이것이죠. 사정이라는 용어가 참 어렵게 느껴지실 것 같아요. 사회복지를 안 하, 그 전공을 안 하셨던 분들은. 근데 이제 그 익숙해지셔야 돼요. 여하튼 욕구사정 기록지를 또 역시나 <laughs> 작성하셔야 됩니다. 내용이 좀 많죠. 그러니까 이것도 방법 다 알려드릴 겁니다. 알려드릴 건데 그냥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병원에 우리가 가지 않습니까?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이 예, 초진을 하지 않습니까? 초진. 그리고 어, 엑스레이도 찍어보고 피도 검사하고 또 뭡니까? 소변 검사도 하고 또 안 되면 엠알아이도 찍고 씨티도 찍고 뭐 그렇게 해가지고 객관적인 정보를 토대로 토대로 아, 이 환자의 병명은 무엇이고 향후 어떻게 치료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진단을 내린단 말이죠. 병원은 그렇게 해요. 사회복지 쪽은 어떻게 하느냐? 바로 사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욕구 사정. 그러니까 이 어르신들이, 이 어르신이 원하는 게 뭔가, 그리고 이 어르신의 신체 상태, 그리고 어떤 질병, 그리고 인지 상태, 기타 등등 다양한 것들을 토대로, 토대로 아, 이 어르신은 지금 어떤 상태이다 라고 어, 이제 판단을 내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판단을 바탕으로 향후 어떠어떠한 서비스가 필요하다라는 내용들을 적는 것이죠. 이게 바로 욕구사정 기록지입니다. 지금 이 시간에는 욕구사정 기록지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못 드려요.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겁니다. 하여간에 이러한 것들을 작성을 해야 되는데 역시나 정보가 부족해요. 근데 다행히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에 기본적으로 건강보험공단에서 조사한 게 있단 말이에요. 또 병원의 그 뭡니까 그 의사 소견서도 반영이 되어 있고 아주 유용한 자료인 것이죠. 우리가 어차피 해야 될 앞서 살펴봤던 장기요양급여 계획 그리고 욕구사정 기록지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소중한 자료가 될 수가 있다. 뭔지 아시겠죠? 이렇게 생겼습니다. 첫 번째 장은 이렇게 생겼고 두 번째 장은 아, 첫 번째 장이에요. 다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좀 이제 제가 자세히 보여드리려고 확대해서 이렇게 이제 잘랐습니다. 다시 앞부분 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름, 생년월일, 등급, 발급일. 근데 이게 잘 보셔야 되는데, 아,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재가급여, 어, 월 한도액이 얼마이고 나왔죠. 이분은 그 재가 쪽, 아마 재가 쪽일 겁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본인 부담률이 나왔습니다. 이번엔 이제 칠 점 오 퍼센트네요. 그러니까 반에 경감됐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해요. 장기 요양 필요 영역. 이분에게 있어서 어떤 쪽을 중점적으로 어, 서비스해야 되는지 나왔습니다. 신체, 재활, 사회생활 기능, 인지기능, 간호 문제. 그러니까 이제 과거에는 이렇게 뭉뚱그려서 나왔거든요. 이렇게 뭉뚱그려서 뭉뚱그려서. 근데 이제 요즘은 신체 기능 영역에 맞는 단기 목표가 무엇이고, 그에 따른 중장기 목표가 무엇이고, 그에 따라 필요한 내용이 무엇인지를 일목요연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건 약간 좀 옛날 것이기 때문에 감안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하튼 장기요양 필요 영역이 나와 있고 그 필요 영역에서 어떤 목표를 갖고서 서비스를 해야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안전하게 삼킨다, 가족 수발 부담 경감, 뭐 이런 내용이 나와 있죠. 그리고 이제 장기요양 필요 내용, 세면도움, 구강관리, 몸청결, 머리 감기기, 몸단장, 그러니까 이런 것들, 취사, 세탁. 그러니까 뭐 기본적인 것들이 다 들어있어요. 근데 이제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어르신들마다 약간씩 차이가 있어요. 약간씩. 그건 왜냐? 이 공단에서 이 어르신들의 어떤 질환 상태, 수준 그런 것들을 보고서 어, 상당히 전문적으로, 전문적으로 분석을 해가지고 만든 것입니다. 물론 이제, 어, 이 보는 시각에 따라서 이거 얼마만큼 전문적으로 됐겠냐, 아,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보십시오. 이 건강보험공단 직원들이 만든 것이거든요. 이 건강보험공단 직원들은 어, 사회복지사도 아니고, 물론 사회복지사 자격증 갖고 있는 사람도 있을 수는 있어요. 그리고 사회복지 현장에서 일해 본 적이 없고, 또 뭐 교수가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또는 연구자가 참여하는 것도 아니고, 그러함으로 직원들이 한 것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그 정확하게 했다고 볼 수 있느냐라는 이제 그런 이제 비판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과연 이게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가 실효성이 있겠느냐라는 비판들을 많이 받고는 있습니다. 실제로, 실제로 이제 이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 따라 보십시오. 이렇게 이제 아예 서비스 횟수를 정해놨단 말이에요. 방문요양 주 오 회, 목욕 주 일 회, 방문간호 월 일 회, 뭐 이렇게 이렇게 공고를 해놨어요. 공고. 건강보험공단 직원들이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이렇게 이제 정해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대로 해야 되는 것이 맞느냐에 대해서 의문이 당연히 들죠. 왜냐? 막상 이 어르신을 데리고 서비스를 하려다 보니 이 어르신과 그리고 보호자들의 욕구가 좀 다른 거예요. 예컨대 방문요양 주 오 회 부족하다, 토요일도 했으면 좋겠다 라고 요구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러면 비용이 달라진단 말이에요. 비용이 본인 부담금도 올라가요. 본인 부담금이 올라감에도 불구하고 보호자들은 그걸 원한단 말이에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보호자들이 원하는 쪽으로 해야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이, 이 지금 어 여기 나와 있는 대로 그대로 하기보다는 조금 수정을 하는 경향이 많습니다. 실제로 수정을 많이 하게 됩니다. 근데 이렇게 공단에서 떡하니 주 몇 회 하라고 지시가 내려왔는데 이걸 거부하고 해도 되느냐? 이게 이제 요양기관 입장에서 헷갈리는 거죠. 과연 바꿔서 하는 것이 가능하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실무자들 많이 물어오시더라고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더 설명드릴 겁니다. 하여튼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가 이렇게 생겼다라는 것을 일단은 이제 알아두시고, 자, 명칭이 바뀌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에서 이제는 개인별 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로 이름이 바뀌었어요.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최근에 양식이 조금 바뀌었는데 다른 건 바뀐 게 없고요. 그냥 요것만 바뀌었습니다. 요거, 이 부분. 장기요양 필요 영역, 장기요양 욕구, 장기요양 목표. 어, 그전에는 이제 뭐 단기 목표, 장기 목표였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그냥 목표 하나로 통일됐고, 그에 따른 장기요양 필요 내용 이렇게 정해졌습니다. 그래서 이제 장기요양 필요 영역, 신체 영역, 거기 장기요양 욕구가 무슨 뭐, 어, 그 몸단장 뭐 그런 것이면 그에 따라 어떤 목표가 있고 어떤 식으로 서비스 제공해라, 이렇게 아주 일목요연하게 바뀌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표준장기 요양 이용 계획서는 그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많이 있는데, 근데 이제 실무자들 분들이 조금 헷갈려하는 게 있단 말이에요. 차이가 뭐냐라고 자꾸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뭐냐면 그 급여 종류 변경과 급여 내용 변경이 헷갈린다. 비슷한 말이라서 좀 차이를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좀 짚어드리려고 합니다. 장기요양 인정서를 보시면요. 보시면 이렇게 생겼단 말이에요. 다른 것들은 그냥 음, 그냥 써진 대로 이해하시면 돼요. 근데 보시면 장기요양 급여 종류 및 내용이 보시면 이렇게 나왔죠. 재가급여 또는 시설급여 이렇게 나왔어요. 뭔지 아시겠죠? 장기요양 인정서에 나와 있는 이 바로 이, 이 글자 재가급여 또는 시설급여, 바로 이게 바로 급여 종류입니다. 급여 종류. 그런데 제가 그 이전 영상에서 재가 대상을 시설 대상으로, 아니, 시, 그 재가 대상을 시설 대상으로 전환시키는 방법에 대해서 영상을 올렸을 겁니다.
거기에 나와 있는 그 어, 급여 종류를 바꾸는 것이 바로 여기에 해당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설급여인지 재가급여인지 그것을 확인하려면 장기요양 인정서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재가급여라서 요양원에 입소가 어렵다 그러면 다시 신청하셔야 된다. 예. 그러면 건강보험공단에서 직원들이 또 나오겠죠. 또 나와서 또 조사합니다. 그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야 돼요. 급여 종류 변경은 시간도 많이 걸립니다. 자, 그런데 그런데 아, 이것도 좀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노인장기 요양보험법 시행규칙이 보시면 하단에 보시면 쭉 하단에 보시면 우리가 이제 최초에 등급 신청할 때 양식 있지 않습니까? 그 양식이 동일한 양식이에요. 장기요양 인정신청서나, 예, 보십시오. 장기요양, 장기요양 어, 변경신청서, 그리고 이제 급여 종류 내용 변경 신청서, 이런 것들이 하나의 양식이 똑같이 쓸 수가 있는 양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걸 다운받아서 쓰시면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재가급여 내에서 재가급여는 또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방문요양, 방문목욕, 어? 방문간호, 주야간보, 단기보호 있지 않습니까? 기존에 이 방문요양으로 이렇게 이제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에 방문요양으로 딱 칸이 적겠단 말이에요. 주 오 회. 그런데 이분이, 이분이 주야간보호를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에는 지금 요양만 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걸 무시하고 그냥 주야간보호로 보내버리면 되느냐? 과거에는 됐었어요. 근데 지금은 안 돼요. 지금 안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느냐? 수급자, 그러니까 수급자 본인이 어렵겠죠. 그러니까 보호자가 공단에 전화를 하셔야 돼요. 전화해서 우리 어머니께서, 우리 아버지께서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를 봤더니 방문요양으로만 돼 있어서 조금 어, 난처하다. 우리는 주야간보호 서비스가 필요하다. 예, 그렇게 이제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요청하시면은 그 공단에서 아, 그러세요. 어, 그런데 그, 그 뭡니까? 그 이유가 뭡니까? 라고 이제 물어보겠죠. 그럼 이제 그 보호자가 적절하게 잘 설명을 해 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꿔줍니다. 바꿔줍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이 있어요. 또 다른 방법. 그게 뭐냐? 그냥 기관에서, 기관에서 비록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는 방문 요양으로 나와 있으나 그냥 주야간보호 서비스를 제공해요. 제공을 하기 전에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 변경 사유서를 작성하시거나 아니면 급여계획서 하단에 종합의견란에 여차저차해서 이런 이유로 방문요양을 제공을 안 하고 주야간보호로 제공하게 되었다라고 기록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기록만 해놓으시면 됩니다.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것은 그냥 수급자 그 보호자, 보호자분이 공단에 전화하셔가지고 아예 그냥 바꿔버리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여기 지금 여기 방문요양, 방문목욕, 방문관리 싹 지워버리고 주야간보호 주 오 회, 뭐 몇 회 이렇게 다시 발급을 받아버리는 것이 깔끔합니다. 그러겠죠. 그러나 이제 그렇게 또 바꿨는데 또 이제 또 그 서비스 제공하다 보면 수시로 또, 또 이렇게 수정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또 그래서 부득이, 부득이 각 기관에서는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 변경 사유서나 또는 급여계획서, 예, 에다가 작성하는 방법을 아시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그 부분을 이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예컨대 예, 주야간 오 회에서 원래는 오 회만 하라고 공단에서 표준장기 이용계획서에 작했는데 이것을 육 회로 좀 늘린다 라든가 방문요양 십오 회에서 십칠 회로 늘린다거나 아니면 주야간 보호에서 방문요양으로 또는 방문요양에서 주야간 보호로 이렇게 바꾸는 거, 이것을 우리가 이제 그 공식 명칭은 아니지만 일반적으로 급여 내용 변경 이렇게 이야기한다. 그러니까 급여 종류 변경이 아니라 급여 내용 변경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변경을 하려면 절차를 밟으셔야 된다 라는 말씀이신 거죠. 그래서 이런 서류를 여러분들이 만들어 놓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근데 아쉽게도 없어요. 이런 양식은 없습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습니다. 이것도 그냥 제가 임의대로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개인장기 요양이용계획서, 그러니까 이제 그전에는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였는데 지금 이제 바뀌었으니까 개인장기 요양이용계획서 변경, 가로 열고 초과, 주로 초과가 많거든요. 초과 계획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름 적고 장기요양 인정번호 적고 등급 적고, 변경 전에는 방문요양 사 회였는데, 예? 그런데 한 번 할 때마다 세 시간씩 제공을 해서 본인 부담금이 한 달에 한 칠만 오천 원 정도 나왔는데 이걸 변경하고자 한다. 어떻게 변경하느냐? 한 번 더 늘려서 주 오 회, 회당 세 시간은 똑같고, 그러다 보니 본인 부담금이 늘어났단 말이에요. 이렇게 구만 원 늘었죠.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게 이겁니다. 바로 이 내용인데 한번 보겠습니다.
변경 사유. 수급자의 보호자는 수급자의 신체적, 인지적 건강의 악화 방지 및 보호자의 수발 부담 경감, 수급자의 안정적인 건강관리 및 가사도움, 외출 및 병원 동행, 수급자의 삶의 질 향상 등의 사유로 다음과 같이 급여 제공 변경을 요청하였다. 표준장기 요양이용계획서에 기재된 이용계획 및 비용, 방문요양은 주 사 회로 되어 있고 서비스를 방문요양 주 오 회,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로 이렇게 이제 바꾸고, 그렇게 바꾸고 수급자로부터 별도의 요청이 있을 경우에 방문요양 서비스 월 한도의 범위 내에서 방문요양 서비스를 추가하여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을 동의합니다. 이렇게 이제 적었습니다. 내용이 다소 길게 느껴지겠지만 중요한 포인트가 뭐냐? 이거 중요, 중요합니다. 기관에서 임의대로, 기관 편의대로 바꾼 게 아니라는 거예요. 나오잖아요. 기관 입장이 아니라 수급자 또는 보호자의 입장이 반영돼야 됩니다. 그러니까 보호자들이 이렇게 저렇게 요구하더라. 그래서 불가피하게 이렇게 예, 횟수를 늘려야 할 것 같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도장을 꽝 찍어 놓으셔야 됩니다. 날짜 적고. 그렇게 해야 나중에 이제 그 표준장기 이용계획서에 나와 있는 서비스 횟수를 초과하더라도 또는 방문요양에서 주야간 또는 주야간에서 방문요양으로 바꾸더라도 나중에 문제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그 변경 계획서를 작성해 놓으시면 되고, 나왔죠. 기간 및 수급자 상황에 따른 양식은 그냥 개발하시면 돼요. 따로 없으니까. 그 포인트만 몇 가지 꼭 어, 기입을 해야 될 것들만, 기록해야 될 것들만 기록하시면 됩니다. 이거 말고는, 이거 말고도 급여 계획에서 급여 계획 그 종합 의견란에다가 그냥 간략하게 쓰는 방법도 있거든요. 근데 그 부분은 어, 나중에 이제 제가 급여 계획, 계획을 수립하는 것을 설명을 드릴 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표준장기 요양 이용계획서, 새로 바뀐 이름은 개인 장기요양 이용계획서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실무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